아, 워프 포인트나 나왔으면 좋겠다. 근데 워프하는 건 사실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인이라는 애니메이션이 있는데 혹시 보신 분 계세요? 그 아인이라는 그 존재가 죽어도 또 살아나는 죽지 않는 존재라는 설정이잖아요. 맞아요. 한 번도 안 죽었을 때는 자기가 아인인지 몰라요. 근데 한 번 죽고 나면은 이제 알아차리게 되는 거예요. 아, 보셨어요? 거기에 그런 장면이 나오죠. 되게 잔인한 장면이긴 한데 악당, 그 아인 중에서 악당 아인이 있어. 근데 그 사람이 어디에 침입, 아, 맞아요. 그 할아버지. <laughs> 그 사람 말하려고 했어. 그 할아버지가 다른 곳으로 가기 위해서 자기 몸을 갈잖아요. 그 장면이 있었죠. 제가 정확히는 생각이 안 나는데 오래돼서 그걸 죽고 나서 그 이동을 하려고 그 기계에다가 몸을 가는 장면이 나와요. 지금 워프 얘기하니까 그게 생각났어. 그 워프하는 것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그런 느낌 아닐까요? 그래서 워프된 다음에 그 워프 포인트에서 나타나는 내가 진짜 나인지 알 수 없는 거 아닌가요? 어떻게 생각해보면 워프 포인트에서 그 출발했던 나는 죽고 나의 복제가 다른 워프 포인트에 나타나는 걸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복제를 거듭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렇지 않나요? 근데 나는 죽었으니까 모르는 거죠. 근데 워프 포인트에 간 사람은 자기가 나라고 생각하니까. 아, 옷은 어떻게 되냐? 옷도 워프 시키겠죠. 그 이동시키는 거 자체가 데이터를 글로 보내는 거잖아요. 말하자면. 아, 간체도 워프가 나와요? 아, 그래요. <laughs> 되게 징그럽게 이동시켜요. 그 워프의 원리가 어떻게 될까요? 다른 평행우주를 앞에다 두고 평행우주로 이동을 시켜서 우리의 우주로 다시 이동시키는 그런 원리로 할까요? 아니면 진짜 데이터를 전송시키듯이 출발한 나는 없애고 도착한 곳에 나의 복제를 만드는 그런 방식으로 하게 될까요? <laughs> 일순후의 세계. 초끈 이론을 응용하지 않을까? 아, 초끈 이론. 0차원이 아니라 세상 모든 것은 1차원의 끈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걸로 응용하면 워프를 만들 수 있나요? 근데 워프할 때 옷도 따라가게 되지 않을까요? 인간도 이동시킬 수 있는데 옷을 이동 못 시키는 거 말이 안 되잖아? 옷이 좀 더 간편한 물질이잖아요. 인간보다 단순한 물질인데 인간도 이동할 정도의 기술력이면 인간보다 단순한 물질들은 그냥 쉽게 이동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인간을 워프시키는 거는 몰라도 그런 물질을 이동시키는 거는, 워프시키는 거는 더 일찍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 원자 한두 개 정도는 워프를 성공시켰다. 그래서 좀 단순한 물질들은 이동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게 좀 발전하면 택배 같은 게 엄청 간편해지지 않을까요? 집집마다 택배함이 있는 거죠. 그 워프되는 택배함. 이런 게 있으면 바로 쏘면 되잖아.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이동시키는데 드는 돈에 비해서 사는 게 쌀 수도 있다.
지금은 그럴 것 같아요. 그 당분간은. 근데 이제 엄청나게 발전하게 되면 이제 그게 당연해지는 시대가 오겠죠. 사실 휴대폰도 처음 나왔을 때는 엄청 비쌌잖아요. 너무 비싸서 사장님들밖에 못 썼죠. 근데 지금은 초등학생들도 다 쓰게 됐잖아요. 그런 걸 생각해보면 기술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이제 이런 게 당연해지고 그 불편한 것들은 안 사용하게 되는 거죠. 경제 수준이 올라온 거다? 근데 경제 수준이 올라온 것도 있지만 이런 기술 같은 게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발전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기술의 가치도 좀 낮아지기도 하죠. 아, 3D 프린터. 아, 3D 프린터로 그렇게 할 수도 있겠네요. 아, 휴대폰과 MP3가 합쳐질 줄은 몰랐다. 그 휴대폰에 관련된 상상력이 사람들이 좀 없었던 것 같아. 이렇게까지 발전할 수 있는 건데, 그러고 보면 그 애플에서 엄청난 그 혁신적인 거를 개발을 한 거네요. 스마트폰. 그쵸? 옛날 영화들 보면 전화기를 그렇게 상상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SF 영화 같은 걸 보면 다른 거는 다 엄청나게 발전돼 있는데 전화기만 진짜 80년대 스타일이죠. 지금 입장에서 보면 와, 전화기는 왜 저렇게 그 옛날 거야? 이런 생각 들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전화가 발전할 거라는 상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그거였겠죠. 전화기를 발전시키는 것보다는 다른 걸 발전시키는 게 좀 더 생산적이다. 근데 실제로 현실에서는 다른 거를 발전시키는 거는 비용도 너무 많이 들고 기술도 너무 어려운데 전화기 발전시키는 게 가성비가 좋다. 이런 게 아니었을까요? 전화기가 없어서 전파로 송수신하거나 전화기 없어지고 뇌에 착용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전화 통신을 대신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언제쯤 그런 시대가 올까? 기대가 되네요.